잘 차려놓은 수학 맛있게 이해하는 즐거움 숟가락 락쌤이에요. 오늘은 2차 방정식 한번 나가 볼게요. 합쳐놨어요. 일반적인 강의의 양보다 합쳐놨기 때문에 나눠서 보셔도 돼요. 근데 내가 나눠서 보라고 하기 전까지 나누지 마세요. 자체 나누면 안 돼요. 자, 오늘은 일단은 2차 방정식이라는 이야기가 첫 등장했으니까요. 그거 해랑 뜻이 뭔지를 알아야 되고요. 결과적으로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자, 2차 방정식이 뭐냐면 일반적으로 우리는 미지수 x에 대한 2차 방정식을 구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뭐냐? 최고차항의 계수가 몇 차면 돼요? 2차요. 여기서 중요한 얘기 하나입니다. 2차 방정식이라면요. 여기서 a가 0이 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절대 안 돼요. A가 0이 되는 순간 어떻게 돼요? 2차식이 사라지니까 2차 방정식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누가 x의 제곱의 계수가 0이 아니다. 즉 다시 힌트. 문제를 풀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막 이렇게 막 블라 블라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일단 무조건 a는 뭐가 되면 안 돼요? A는 2가 되면 안 될 겁니다. 알겠죠? 왜요? 2차 방정식을 유지해야 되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실제로 문제를 풀었는데 a 값이 두 개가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럼 두 개를 다 쓰는 게 아니라 이 조건 때문에 a는 뭐가 되면 안 돼요? 2가 될 수 없다고요. 이건 되게 어려운 얘기예요. 사실 어려운 얘기라기보다는 방심하기 쉬운 얘기고요. 실제로 시험에서도 많이 묻는 함정 포인트예요. 뭐라고요? x제곱의 계수가 절대 0이 되면 안 된다는 거. 좋아. 다음으로 가볼게요. 자, 그럼 2차 방정식의 해는 뭐겠어요? 이 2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x의 값을 말하고요. 푼다는 건 그 해를 모두 구하는 거고요. x제곱이란 이야기는 x가 몇 번 들어가 있다? 두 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린 해를 일반적으로 두 번은 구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그쵸? x가 두 개가 나올 수 있진 않을까 하고 생각하면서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가 왜 인수분해를 배웠냐? 2차 방정식 풀려고 배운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2차 방정식을 풀 때 인수분해를 이용해도 정말 빨리 풀리거든요. 봐요. 이게 무슨 말이야? 다시 말하면 a 곱하기 b가 0이란 이야기니까요. 둘 다 0이어도 되죠. 그리고 둘 중 하나만 0이어도 된다는 소리잖아요. 그럼 뭐예요? 앞에 있는 a가 0이 되거나 뒤에 있는 b가 0이 되게끔 우리가 찾아주면 되는 거잖아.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자, 뭐라고요? 일단 2차 방정식을 풀려면 다 좌변으로 이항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요. 보니까 인수분해가 되네. 그럼 요렇게 세팅을 했어요. 그 다음 뭐라고요? A, B는 0의 성질, 즉 이 친구가 0이 되거나 요 친구가 0이 된다면 어쨌든 최종 결과는 0이 나오지 않겠느냐. 그래서 x 플러스 2가 0이 되게 만드는 값이 마이너스 2고요. x 마이너스 3이 0이 되게 만드는 x의 값은 3이잖아요. 그럼 이 2차 방정식의 해는 마이너스 2 또는 x는 3 요렇게 가져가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인수분해가 쓰이게 된다는 거 한숨 나오죠. 그죠? 자, 그 다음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 중근을 이용한 건데요. 대단한 건 아니야. 완전 제곱식 기억나요? 누군가의 제곱 형태요. 얘가 만약에 0이라면, 자, 제곱해서 0이 될 수 있는 거 0밖에 없어요. 그럼 x는 무조건 뭐가 돼야 돼요? a요. 근데 2차 방정식이니까 원래 그는 해는 몇 개 나와야 돼요? 두 개가 나와야 돼요. 근데 이건 무슨 말이야? x는 a고 x는 a라고 그냥 중복돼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중복된 근이라고 해서 중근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두 개가 있지만 둘 다 같았기 때문에. 자, 요때는 어때요? 얘가 0이 되려면 x가 a분의 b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구해주기만 하면 되죠. 그러면 되게 편하겠죠. 완전 제곱식으로만 정리할 수 있다면요. 그쵸? 자, 그러면요. 이거는 거꾸로 인수분해에서 많이 했던 건데요. 반띵의 제곱이 b고요. 그쵸? 맞아요? 반띵의 제곱이 b였잖아요. 반대로요. 혹은요, 어떻게 구할 수 있죠? 2분의 b를 가지고 2배 주면 여기 a가 나오기도 하고요. 두 가지 다 알고 계시면 정말 좋을 겁니다. 자, 제곱근을 이용한 방식은 뭐냐면요. 이쪽이 제곱 형태고요. 내가 굳이 이거를 다시 풀었다가 인수분해하기 싫은 거야. 보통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루트를 벗겨요. 제곱을 씌워, 제곱을 없애버리는 거야. 그럼 여기가 a가 세모가 있었다면 세모만 남고요. 여기는 루트 별이 되겠죠. 그러나 제곱해서 별이 될 수 있는 친구 두 개 있었습니다. 뿔마로 나오게 된다는 거. 그거만 놓치지 말아주세요. 요런 형태도 마찬가지죠. 일단 루트 씌우면은 x-p가 뿔마 루트 q가 되고요. 마이너스 p만 넘기면 이런 식 나오잖아요. 선생님, 얘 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사실 요건요, 다른 걸 위해서요. 네, 일단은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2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에서 방금 전에 말했듯이 제곱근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어요. 그쵸? 어떻게 하는 거죠? 일단은요, 뭐 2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은 0이다가 있다면 일단 여기 2라고 할게요. 그럼 일단 2로 나눠요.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은 0이다가 되잖아요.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돼요? 얘를 넘기는 거예요. X제곱 플러스 3x가 됐고요. 마이너스 1이 됐고요. 완전 제곱식이 되게끔 반띵의 제곱을 더해주시는 거죠. 2분의 3의 제곱을 더해줘야 되겠네요.
그쵸? 그런 식으로 가서 어떻게 하면 돼요? 자, x 플러스 2분의 3의 제곱이 아까 1이었죠? 그럼 4분의 9였으니까 4분의 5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루트를 씌워요. x 플러스 2분의 3이 뿔마 루트 2분의 루트 5가 된다. 그래서 얘를 넘기고 마무리를 해주면 되지 않을까? 뭐 이건 근데 값이 뭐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요. 구해주는 방법이 있고요. 근데 이게 많이 쓰이진 않아요. 그냥 문제에서 어느 정도 나오긴 하는데 사실 조금만 더 가볼게요. 크게 무리되는 건 아니고 한 번 더 복습을 하는 건데 일단은 공통인수 뭐죠? 3이 있기 때문에 3으로 나눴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를 우변으로 이항할게요. 그 다음 뭐 하냐면 여기다 완전 제곱식을 위해서 반띵의 제곱 플러스 1을 해주는 거죠. 우변도 해줘야 되겠죠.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그러면 좌변이 완전 제곱식이 돼요. 우변은 5가 돼 있고요. 어떻게 한다고요? 제곱을 없애야 되니까 루트를 씌운다고요. 뿔마로 나와야 되고요. 얘만 넘겨서 이렇게 되면 해가 나오게 되잖아요. 근데 조금 귀찮죠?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 요렇게 많이 나오기도 하지만 지금 배웠던 제곱근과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2차 방정식의 풀이는요, 이 근의 공식을 위해서예요. 암기하세요. 두 개 다 암기하셔야 돼요. 자, 뭐라고요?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혹은요, 얘는 뭐냐면 여기가 짝수가 되잖아요. 결국 이 2 곱하기 b 형태는 무조건 짝수란 이야기예요. 짝수 형태는 어떻게 하냐면 공식이 약간 달라요. a만 와주면 되고요. 자, 2b땡을 2로 나누면 b땡만 남잖아요. 그거 가지고 다시 공식을 만든 거예요. 자, 위에 있는 공식과 아래에 있는 공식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쵸? 미안해요. 화면이 갑자기 움직였죠? 미안합니다. 조정할게요. 자, 이거 실제 상황이에요. 아니, 어떡하다 또 이렇게 화면을 움직였나? 그죠? 대책도 없이. 이거 화면 비율 맞춰야 되는데 다시 찍기 싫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맞춰볼 거예요. 할 수 있다. 자, 잠깐 쉬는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좋아요. 진정하시고요. 됐어. 맞췄다. 자, 이렇게 할게요. 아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괜찮아요. 리얼이니까요. 아무튼 간에 뭐라고요? 두 공식을 우리가 외워야 된다고요. 알겠죠? 뭐라고요? 근의 공식이 있는데 1번 공식은 일반적인 공식이고요. 2번 공식은 짝수 공식인데 일단은 얘를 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까지 시간이 되면 외워주시고요. 만약에 공부를 끊어서 하고 싶다, 이게 너무 길다 하면요, 여기까지는 일단은 한 번에 끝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쉬었다가 이어가셔도 됩니다. 자, 아무튼 근의 공식은요, 증명 과정을 수행평가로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증명을 해볼게요. 자, 이런 2차 방정식이 있다면 무조건 우리는 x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들어야 돼요. 뭐라고? x제곱의 계수를 무조건 1로 만드는 겁니다. 그쵸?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하세요.
그 다음엔 여기에 반띵의 제곱을 양변에 더해주시는 거죠. 요렇게요. 그 다음은 이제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 있잖아요. 좌변이 완전 제곱식이 될 겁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돼요? 재빨리 루트를 씌우는 거죠. 그럼 여기도 루트가 되고 여기도 루트가 될 텐데 2a로 밖으로 나왔을 뿐이고요. 그럼 요 친구만 우변으로 이항해서 정리를 하면은 이런 근의 공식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돼서 그러나 이 과정은요, 한 딱 두 번 정도만 써보시고요. 따라서 실제로는 근의 공식 두 가지를 모두 암기하고 계셔야 돼요. 여기까지 했다면 우리는요, 뭐 간단하게 2차 방정식 어떻게 나오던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인수분해가 된다면 인수분해를 구하시고요. 인수분해가 안 된다면 완전제곱식 혹은 근의 공식인데 일반적으로는 차라리 요거 두 개 위주로 가주시고요. 얘는 다르게 문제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방법만 알고 계시되 일단은 인수분해랑 근의 공식이 중요하다는 거. 자, 복잡한 2차 방정식은 상식입니다. 괄호가 있다면 괄호를 풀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뭐 동류항끼리 정리하고 인수분해나 근의 공식으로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다른 형태 또 분수나 소수가 있다면 목표는요, 분수나 소수를 없애는 거예요. 분수가 있다면 분수 없애서 정수로 만드시고요. 소수가 있다면 소수 없애서 정수로 만드신 다음에 인수분해나 근의 공식으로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통인식은 복잡하니까 뭐로 치환한다고요? 문자 일반적으로는 A로 치환해서 A 값을 구했으나 A 값은 우리가 치환한 결과니까 원래 있던 식으로 바꾸어서 다시 한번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알겠죠? 최종 정리해요. 복잡한 2차 방정식을 푼다면 괄호가 있다면 괄호를 푸시고요. 분수나 소수도 없애서 정수로 만들어 주시고 공통인식은 치환하셔서 인수분해나 근의 공식으로 마무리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럼 오늘 외울 건 두 가지밖에 없네. 뭐랑 뭐예요? 근의 공식 두 가지요. 짝수 공식과 그냥 공식이 있는데 일반 공식은요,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리고 짝수 공식은 a분의 마이너스 b 프라임 뿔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 b 땡을 프라임으로 읽거든요. 그렇게 해주시고요. 여기 요걸 프라임이라 읽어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루트 안에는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뭐라고요? 루트 안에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다음 시간엔 그래서 이 이야기를 가지고 많이 할 테니까 오늘은 근의 공식이나 좀 제대로 좀 외워주세요.